혹시 올해 결혼 예정이거나 아직 혼인신고 안 하셨다면 이거 꼭 알아두세요. 이번에 새로 바뀐 세법 덕분에 24년 1월 이후 혼인신고한 신혼부부는 최대 100만 원까지 세금 혜택을 받을 수 있어요. 어떻게 되냐면요. 근로소득자든 자영업자든 관계없이 둘 중 한 사람이라도 소득이 있으면 적용 가능해요. 나이나 결혼 횟수도 안 따져요. 예를 들어 한 사람이 재혼이라도 예전에 이 세액공제를 받은 적이 없다면 둘 다 대상자. 만약 한 사람만 공제를 받은 적이 있다면 초혼인 쪽이 50만 원 공제받을 수 있어요. 이미 혼인신고한 커플도 괜찮아요. 2024년 1월 이후에 신고했으면 혜택 받을 수 있어요. 적용되는 시점은 딱 혼인신고한 해. 부부당 1회만 받을 수 있고 1인당 50만 원씩 최대 100만 원까지 공제됩니다. 제도는 2026년까지 3년 동안 한시적으로 운영되니까 혼인신고 계획 있으신 분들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예를 들어 올해 3월에 혼인신고했다면 내년 25년 연말 정산에서 각자 50만 원씩 공제받는 거예요. 결혼 준비하면서 드는 비용이 진짜 만만치 않잖아요. 이렇게 실질적으로 도움되는 혜택은 신혼부부한테 정말 큰 힘이 되는 것 같아요.